맞지?
Themselves. I've never seen such greed and treacherousness creature.
왜 안 나오지? 나 같으면 빨리 집에 갔다 해도. 빨리 나와보자. 왜 이렇게 프레임 이상해요? 갑자기 콘솔 게임 돼버렸어. 응? 모르겠다. 그냥 우선 해야겠어. 로딩 화면은 60프레임인데 게임 화면이 <laughs> 30프레임이 돼버렸네? 자, 이 파랑색 화살표 있는 쪽으로 가야 돼. 반대로 가고 있었네. 도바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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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킨, 킨, 킨. 도바킨. 어? 이상한 철 곰덫? 곰덫을 왜 쳐놔? 아, 사냥꾼들이라 그랬지? 아닌데, 아닌데. 사냥꾼인 줄 알았다 했는데. 근데 이렇게 마법을 부리면 수정옥 같은 마법으로 자기 감싼 다음에 우주로도 날아갈 수 있는 거 아니야? 얘네들은 신기하게 날아가는 마법이 없다. 나 그 다 재미없어. <laughs> 스토리밖에 재미없어. 온라인은 재미가 없더라. 이상하게. 안해, 안해. 야, 저기 있다. 어, 세주아니. 아니, 쟤네들은 나랑 <laughs> 뭐 하자 해놓고 왜 날 때려? 이것들은. 씨, 너 일로 와. 안 돼. 너희들 나 죽일 거 알아. 나이스. 루비. 멧돼지고기 체력 2 회복. 너네 나랑 협상하자며. 나쁜 것들아. 근데 이곳이 내가 갈 곳이야? 아니잖아. 너희 무시해, 무시해. 에이, 저런 조그만 애들 아프지도 않고 내가 왜 상대해줘야 돼? 저 요들족 애들. 안녕. 내가 언젠가는 너희들 대장 가서 죽인다 내가. 씨. 어? 밑에 애들 교육 똑바로 안 하냐고. 가만 안 둬. <laughs> 누굴 죽여. 저인가 보군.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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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에게 빼앗겨. 아, 뭐야, 뭐야. 와, 와. 미리 와 있었네. 부술 줄 알고. 아, 어디 갔어? 오잉? 오잉? 집중강타를 쓸 수 있대? 일로와. 나이스. 추종자 로브도 좋구만. 마법사면 추종자 로브 입고 다녀야 되겠다. 야, 근데
Our eyes once were blinded.
기다려봐. 인터넷에 스카이림 프레임 좀 쳐볼게요.
뭐지? 응? 스카이림 프레임 30. 야, 이거 누가 해결 좀 해봐. 왜 이래? 진짜 왜 이래? 이런 적이 없었는데. 이상하다. 성능을 먹고 있는 것도 아닌데.
Now through him do we see.
Our hands once were idle.
야, 언제 이렇게 나를 찬양하는 기분을 느껴보겠어. 나를 찬양하라.
Now through them does he speak.
오, 진짜 이상해. 이상해, 이상해. 자, 그러면 이제 풀어봅시다. 뭐였더라? 의지꺾기. 아, 이것도 사람도 이제 할 수 있다. 해제. 더 강력해져 의지꺾기를 보여주지.
And when the world shall
울카 나오세요. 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어? 얘 좀 달라진 것 같은데? 원래 럴컨가 성큰인가 그런 느낌이었는데? 어우! 야, 좀 강한 애를 심어놨네. 어휴, 빡치기. 집중 강타. 그럼 이제 뭐야? 미락의 하수인인 것 같은데? 진짜야? 잠깐만, 드래곤 척살. 아, 지금 못 쓰는데? 그냥 드래곤이네. 일반 드래곤은 뭐 쉽죠. 일로와. 집중 공격 나올 때까지 후드려 팹니다 우선. 아! 근데 드래곤 척살을 못 써서 날아가면 방법이 없지요. 내려올 거임. 방패로 막아봐. 막기! 막아지나? 막아지는 것 같기도 하고. 내려와 빨리. 귀엽지? 아이, 귀여운 강아지. 아이, 리클링은 또 왜 와? 아이씨. 아야, 거기 서 있으면 아그야, 내가 어떻게 널 때리니? 어, 때리네? 아, 야, 닭발 공격. 아이씨. 야, 반피 빼야 되는데. 그래, 너희들은 리클링 잡아라. 이 귀여운 사람들. 딜도, 야, 진짜 너무해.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죽었다, 죽었다. 죽었는데, 야, 너 피 없어. 이 버그 투성이 용 같은 이라고? 내려와. 어디가? 아니, 저게? 너는 뭐야, 일로와, 너.
어디 갔어 하나? 하나 더 있어 여기. 이런 쥐 같은 게, 조그만 게. 이제 늑대까지 나오겠다 이거지. 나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도망간다 도망간다. 야, 이거 뭔가 프레임이 낮아지니까 더 스릴이 있는데? 아니, 아, 못 잡았어 저 사람들? 야, 강해진다. 강해졌다. 왜 그거 안 틀어줘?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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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왜 안 해? 나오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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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프레임의 저주. 야, 설마 이거 빨간 거 없지? 뭐 프레임의 저주 이런 거 아니야? 진짜 저주가 걸렸는데 갑자기? 왜 FPS 100이라고 해놨냐 나? 이거 보통 이상. 잠깐만, 뭐지? FPS란 것도 있어? 잠깐만, 아저씨 어딨어? 집에 있나? 아저씨, 이 아저씨가 거의 영주네. 똑똑똑. 아, 솔스타임인데? 아, 뭐 털케 있을지도 몰라. 꽤 유명한 마법사인 것 같던데? 마법사들이 또 유물을 좋아하잖아. 유물 같은 거. 던전 막 탐사하고. 여기 있네.
I am the leader of the Skaal, but it's the Allmaker who truly protects and provides.
이거 뭐냐? 야, 다이아몬드 아니냐? 견습 등급이라니? 야, 너희 마을에 너무 착한 사람밖에 없어서. 뭐야, 진주? 진주가 왜 이렇게 싸? 원래 싼가? 가짜 진주네. 공장에서 만든 진주네 이거 완전. 아니 뭐 아쉽다. 완전 비싸 보였는데 그지? 아, 이거 안 되겠네. 찍어서 가자. 스토른. 응, 나 대지선돌 정화 안 했대. 기다려봐. 아직 정화 안 한 게 하나 있나 본데?
하나, 둘, 셋. 된 거 같은데? 아닌가? 된 거 같은데? 우선 스토론을 만나봐. 스토론이 알아서 해주겠지. 아, 저기구나, 저 할아버지. 정화 단 거 같아.
The land is out of balance.
아직도?
No.
아, 그럼 되지 않았나 보다. 왜 근데 왜 나 분명히 저기를 들린 곳이긴 한데 하얀색이면. 아, 근데 안 했다고? 버그 아니야, 버그? 진짜 안 했네. 이 사람들 일하는 거 보니까.
You haven't seen Crescius Corellius, have you? That foolish old man's
저 사람들은 또 정상인 것 같은데? 뭐야. 자, 내가 풀어줄게. 정신 차려! 이 각박한 세상 속에서.
Yes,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잠복 귀신 나온다.
No fan of a song.
어딨어? 어. 아, 전사들 좋아요. 아주 좋아, 아주 좋아. 하지만 이거는 내가 전문이니까 내가 처리해줄게. 아주 좋아. 대지손들 정하기. 그럼 다시 스토른한테 갑시다. 저기 주변에 또 있다. 용. 뭐야? 얘 또 어디서 나왔어? Come on baby. 엉덩이 빵야 빵야 빵야. 다 꼼짝 마라. 다 꼼짝 마라. 잘가. 아, 근데 보상이 짭짤하긴 하다잉. 쓸모없지만. 내가 이미 파밍을 어느 정도 해서 쓸모없을 수도 있어. 스토른이랑 얘기하러 갑시다. 검이 제일 그 매력이 없어. 그 퍽을 보면 사람들이 하도 검을 많이 하니까 그렇게 해놓은 것 같아. 검이 또 근데 진정한 전사의 상징 아니겠어? 끝났어.
So the dragons have returned.
그래서 거래할 준비가 됐어요?
The Treestone is still corrupted. The land is still out of balance.
맞아. 또 아직 변명 못해 이제. 너가 할 변명은 다 없어졌다고.
With the other five restored, yes.
그래서 줄 거야? 헐.
Skal also the Galen must finally.
야, 그렇게 비꼬지 마. 나 마음 아프게.
As shaman, it is my duty to guard,
무거운 짐을 지닌 자.
but also to I believe
괜찮을 거야. 오케이, 다녀오세요.
will read it and speak to old her. That is my role as well.
한번 구경해보자. 내가 맨날 당하기만 했지 구경한 적은 없잖아.
I am trusting that you will make this sacrifice worthwhile.
다녀오세요.
Father, you must not do this. That book is wrong, evil, against everything you have taught me my whole life.
할아버지 간다. 할아버지 간다. 아이, 멋있어.
I must, Freya. It is the only way.
Free Solstheim forever from Miraak's shadow. There comes a time when everything must change.
Forever young.
Nothing that lives remains the same forever.
멋있긴 멋있어. 체금을 지닌 자가 그래 저런 무거운 결심도 하지.
Do not fear for me, my daughter. This is the destiny that the Allmaker has laid out for me.
괜찮을 거야. 내가 지켜줄게. 내가 마법은 못하지만.
I stand beside you, Father.
설마 주의했어? 모라가?
I am ready for whatever the foul master of this book has in store for me.
근데 쟤도 아까 그 괴물들 상대해야 되는 건 아니겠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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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에이!
The Skal yield up their secrets to me.
잠깐만. 이건 죽이는 건데요? 와, 머리에 그냥, 잠깐만. 야, 이 나쁜 놈아. 어?
I
살아만 있어라, 살아만 있어라. 죽이지는 마라.
not for you.
Do something!
때려?
Dragon,
뭘 또 쏨띵이야. 기다려.
you have delivered me the gift of flesh.
모라님, 님을 섬기겠습니다. 님은 정말 전지전능하신 신이야. 어딜 가도 어딜 쳐다보나.
In return, I keep my promise, as befits a prince.
와, 나이스. 야, 이제 미락에게 도전이 가능합니다.
I give you the word of power.
아, 근데 드래곤의 언어를 얘가 알려주는 것도 좀 신기하구만.
Mira.
감사합니다. 두 번 절하겠습니다.
You will be either a worthy opponent or his new
그를 계승할 수도 있어? 난 계승하는 길을 선택하고 싶은데 그러면.
as the tides of fate decree.
뭐야, 갈 거야? 살아 죽었어?
Father! What have you done?
헐. 너 어쩔 수 없어. 야, 신이잖아. 신을 내가 어떻게 건드려. 책은 무섭게 생기고.
Go! My father sacrificed himself so you could destroy Miraak and lift his master's shadow from the land.
아, 그래, 미락은 잡을 수 있을 거야. 야, 헤르메스 모라는 신이란 말이야.
Go then, kill Miraak.
나 이길 수가 없어. 근데 미락은 죽일 수 있어.
Do not fail.
자, 이 재밌을 때 끊어버려야지. 그지? 자, 이제 미락을 가서 잡으면 돼? 어디서 근데? 응? 아무도 설명 안 해줄 거야? 아, 함성을 우선 해제해. 드래곤까지 이제 지배할 수 있나봐. 사람을 넘어서 드래곤. 그 다음에 오, 백일몽 읽기. 나한테 있어? 아. 자, 그러면 여기서 재밌게 끊고 다음 내용은 다음 시간에. 남은 시간에는 롤 할 거지롱. 안녕!